그냥 들어갔을 것 같은데 hiding 안 하고.
아, hiding 안 했을 것 같긴 해.
나 배터리 5개? 야,
어! 오히려 좋아. 그래서.
근데 여기가 열려있긴 해. 갔네. 코어로 갔네, 쟤네. 쟤네가 알파 애들이다.
이거 까빠 여행 떠날래?
어디로?
<laughs> 보관 만들기?
아, 이거 먹고, 다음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코어 가서 찍고 또 어디 가고.
아, 브로.
근데 저 파티랑 그냥 고정인 것
어? 사람 봤어. 이 건물 사람 봤음.
같아. 있어, 있어.
줄 타고 들어왔는데 또 줄 연결.
아까 코어에
이 파밍 중. 어? 또, 한 팀 또 붙었다. 싸운다. 얘네 싸워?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아, 이거 가자. 이건 가야 돼. 이건 가야 돼. 호라궁 들어가고 지붕인궁 들어가고 궁 다 빠졌음.
좀 교환했다.
응, 교환했다 확인. 옥상에서 싸운 중. 옥상.
나 많이 늦어.
아, 안 끝났어.
천천히 해.
좀 더 천천히 할게.
그냥 오른쪽 멀리에서 누가 쏘는데?
아니야. 아, 맞네? 트트 쏘네 누가?
어, 있다.
멀리서 쏜다. 한 팀 더 있다.
나왔어?
아, 나이스 컷. 확킬만 하면 되는데. 아크스타 넣어볼게, 그 자리.
하긴. 어디로 들어갔다.
왼쪽으로 돌든가.
아, 오케이.
오, 뭐야. 차에서 너무 계속인데?
잘 쏴.
야, 궁풀 돌려.
오오오.
어차피 궁풀 짧으니까 궁풀 돌려.
어.
공수
공팝, 원래 미라지 일반 스킬처럼 쓰는 게야. 요즘 찍는 게 안 들켜서 좀 좋긴 하네. 앞에 있다! 지킨다!
막고 있다, 막고 있다, 막고 있다.
아, 조졌다.
여기, 아, 잠깐만.
어떡하지? 얘네도 지금 우리 쪽 뒤에 오는 것 같기도 한데? 아니다, 아직.
여기밖에 없다, 형. 이런데. 이거 막고 있으면 답이 없어. 여기도 막고 있어. 지금 빨리 가자, 그냥 불 타고.
아, 오케이. 와, 이 방? <laughs> 아니, 저 방은 근데 길이 하나야.
아니, 막 이런 데 들어가야 돼.
바로 앞인데?
아!
와. Phasing. 야, 저거 이거 해야 돼.
페이지 개피고, 천천히 해도 돼.
아. 아.
하나 있다.
어?
나이스. 레이스 다운이야.
라이스 컷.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아, 나 빼.
빼, 빼, 빼. 푸시하지 마. 빼시래.
어디지 위치 알아?
몰라, 몰라. 나 두 명만 봤어. 키실 있어?
그래, 이거 미라지가 터치해봐. 보는 중. 안 보여. 어딘지 안 보여.
학길만 치고 올게, 나.
야, 얘네가 동굴 애들이면 우리가 동굴 들어가면 되지 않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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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케이.
아, 어,
와, 나와 있냐?
나이스, 출혈.
학길 나왔네.
출혈하는데? 죽었다.
그거 아니야? 링사, 링에 타둔 거 아니야?
응.
여기다. 일단 들어가자. 아우, 아파. 중탄 버렸음. 어? 왔음 펜스?
얘 왓슨이다, 라스트.
이 앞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 예. 여기로 갔을 가능성이 제일 높고.
그냥 들어갔을 것 같은데, hiding 안 하고.
아. Hiding 안 했을 것 같긴 해.
나 배터리 5개? 야.
아, <laughs> 뭐야, 뭐지?
Hiding이네.
아니, 세 명이야, 세 명이야. 씨.
이거 완전히 another다. 야, 야, 잠깐만. 해야 된다, 여기서.
하나 개피.
둘 다 그래.
어, 좀 다 개피긴 해.
어.
천천히 해, 그래도.
하나 높였다.
왼쪽만. 얘만, 얘만.
Nice!
나 모비 있어, 나 모비 있어. 가져가, 챙겨가.
네. 어, nice 모비.
아, 앞에 막고 있다.
그래도 있는데?
싸울 때 가야 돼, 싸울 때. 모비 챙겼어. 레일 타야 되나? 아니다, 저 애쉬큐가 왜 저기 박혀있냐?
왼쪽으로 가야 될 듯?
아, 여기 있다. 왼쪽에 있어, 애들.
뛴다, 왼쪽.
나 오른쪽 타볼게. 오른쪽에 줄.
오른쪽도 있다, 앞에 줄. 형, 그 앞에 빨간 건물까지만 가봐.
그러려고.
어. 그냥 건물에 붙자, 이거.
이 건물까지가
쟤네가 푸시할 수도.
여기가 in circle이긴 해.
모비하고 바로 살리고 하든가 해야 돼. 어우, 깜짝아, 진짜.
와, 니, 아니, 샷이 위에서 내려오던데?
아니, 근데 심지어 그 P20 한 명만 쏘는 소리 나길래 뭐야, 왓슨 하나 여기 숨어있네? 해가지고 뒤에 쳐다보는데 세 명.
여기.
어, 찍었다, 옆에.
앞에까지 오던.
바로 옆에 찍었다.
어?
여기 있다, 얘네.
바로 앞에 있다?
어, 여기 있다.
핑 찍을 데 있어.
어.
배터리 좀 줄게.
아, 근데 좋은데? 지금 부활하면 이렇게 템 주는 거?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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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바로 옆에 있다.
잠깐만.
여기 있다, 있다. 야, 옆에 있다.
여기 있다는 거야.
오른쪽에도 있다.
어, 그 앞집에도 있고.
여기 중앙, 여기 중앙 가자. 아니다, 여기 째고 있다.
어?
어떡하지?
잠깐만.
잠깐만.
저 아래도 쓸 수 있나? 여기?
어, 아래 공간 있긴 해. 어? 얘네 몹이다. 잠깐만. 니네 왜 몹이니?
어? 두 명이 팀인데? 아닌가? 튄다.
뛴다. 얘 로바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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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 오케이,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어, 우리 여기 먹자. 여기 근데 구조가 어떻게 생겼냐?
와, 배터리 개 많음.
후보 쳐져 있다, 여기.
어우, 이거 파츠 뭘 골라야 되나?
터보차저? 터보차저 써야겠다. 뒤에 한번 볼게. 뒤에 문 열고 나올 수도 있다. 운 나쁘면. 크레이버 갔다. 갔어, 누군가. 에탄 부족한 사람?
야, 일단 좀 많이 먹어놨어.
나 148발. 어떻게 생긴 거야?
에탄 조금 줄게.
Thank you. Thank you.
야, 여기 있다, 왼쪽, 왼쪽.
오케이. 여기 보인다, 보인다. 두 명?
하나 태그.
잡았어.
레디.
50.
여기 위에. 20, 20.
아, 오케이. 그거 another.
응. 그리고 여기.
제가 오른쪽 크레이버 입고임. 오른쪽 지금 ping 찍은 게 크레이버야, maybe. 급하면 아래로 떨어지면 된다, 얘들아. 우리. 급하면 아래로.
여기다. 크레이버.
여기 한 팀.
원 가야 되고.
오른쪽 조심해, 오른쪽.
원 어렵다.
자, 아래 한번 봐볼게.
아래로, 재열아. 지하 통로가 있긴 하거든? 이쪽?
얘 빨강.
얘 in circle인 것 같은데?
오른쪽 애들 좀 세.
아, 예, 걔네 크레이버일 거야. 나 잠만. 링 어디까지 가나 checking 좀 할게.
뭐야, 여기 생긴 데가 형?
내 자리 in circle임. 아닌가?
붙어줘?
여기 in circle이긴 해. 내 자리. 아, 근데 이거 줄 타고 나중에 올라가는 게 맞나 모르겠어.
갈게.
아, 와, 와, 와.
와봐, 와봐.
와, 와, 와. 우리 위에 발소리? 앉아서 와봐. 여기서부터. 기다려봐.
위에 여기. 한번 찍고 올걸.
아, 근데 여기 일단 내 자리에 있으면 안 들킬 듯?
살리는 거.
이거 아래 쳐다볼 그 틈이 없거든, 얘네. 왜냐면 개활지라서.
확인.
나 있는데 안전해. 이거 기회 되면 그냥 바로 올라가면 될 듯?
오케이. 내가 막
야, 잠깐만, 얘들아. 브리핑 해줄게. 지금 여기에 한 팀 있음, 여기.
살렸다.
여기 한 팀 있음.
확인. 여기 살렸고.
그 모비로 살렸나?
맞아, 맞아. 모빈. 총 3명이다, 그러면. 다 3명이다. 다 태어났.
한 팀 내려올 수도 있겠는데, 이거? 나 일단 여기 있어.
아, 안 내려, 안 내려, 안 내려. 이거 쳐다볼 수도 없음, 이거는. 발소리? 가까워?
내가 뒤에 맞고 갈게.
소리 내면 안 돼, 이거. 와, 근데, 재영아, 딱 내 위치만 in circle이야. 이거 진짜 삼각형으로 in circle이거든?
그니까.
네? 쳐다보려고 한다? 쳐다보려고 한다? 위에서 싸운다. 야, 위에서 딴 데서 샷 나고 있어. 뛰어내렸다! 뛰어내렸다! Nice cut.
어?
오우. 깝까래? 딱 여기야.
야, 이거 줄 탈 때 개 아프겠는데? 나 히트 쉴드 있긴 해.
<laughs> Heat shield 있어? 괜찮다, 그럼.
와, 이거 쳐다볼 일이 없다, 이제.
기다려, 이거. 좀만 더 기다려. 더 박아야 돼, 주변 애들. <laughs> 타 죽지는 않는데, 피 한 두 tick 맞겠다. 마스티프 누웠고. 교환이다! 얘네 교환이다? 앞에? 바로 앞에 교환이다.
다시?
Go! 2층, 2층.
2층, 2층.
2층 할게.
여기 밖에. 두 명 내 앞에.
어, 여기, 여기.
Nice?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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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밑에, 밑에, 밑에? 밑에 층?
밖으로 나갔어. 핑 찍은 대로 나갔어.
아, 나갔어?
여기. 내 앞에. 기절.
Nice.
끝났다.
여기 여기. 형 외곽 last last.
아. 아, 갈게.
아니야, last 아닌데?
두 팀, 두 팀.
두 팀, last 두 팀 맞아.
아, 맞네.
Nice! Nice!
으아!
얘네 H다, H.
어.
아니, 레전드네.
아이씨. 야, 이거.
야,
<laughs>
이게 존윅이지.
아니, 그 구석쟁이 삼각지가 개웃기네.
아니, 근데 레전드였던 게 hiding에 hiding에 hiding인 게 재열이도 당했잖아.
어,
<laughs> 진짜 너희도 당해봐.
맞아. 와, 충격이긴 했어, 그 동굴은 진짜.